자, 이게 다 담아진 거예요, 지금. 자, 오늘은 오이 부추 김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밭에서 부추를 따왔는데 어, 오이 부추 김치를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새 오이는 좀 이제 지금이 팔월이니까 오이가 좀 겉이 이렇게 딱딱하고 속에 씨도 많고 쓴맛도 있어요. 오이를 이렇게 양쪽 면으로 이렇게 좀 많이 잘라줘야 돼. 이 쓴맛이 여기에 있어서. 자, 그리고 오이, 오이 끝부분은 좀 벗겨줘야 돼요. 너무 질겨서 이른 오이는 괜찮은데 지금은 오이가 뻣뻣하니까 이 질긴 껍질 부분을 다 벗기진 않아도 되고 이렇게 조금 벗겨줍니다. 지금 씨도 아주 굵어요. 이거는 그래도 씨가 별로 없네. 이렇게 해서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사 등분을 해서 이렇게 속을 조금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이가 금방 물르니까 물도 많이 생기고 또 이 물렁물렁한 부분이 김치를 담아 놓으면 금방 물렁물렁해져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조금 잘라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여기 한 사 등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크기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임할 오이 소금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는 일 리터의 물입니다. 자, 여기에 소금 반 컵이면 됩니다. 자, 이제 팔팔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을, 소금과 물은, 소금은 깨끗한 꽃소금을 사용해야 돼요. 왜냐면 오이를 닦지 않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깨끗한 물과 깨끗한 소금을 사용해야 합니다. 네, 뜨거운 소금물을 이렇게 소금물로 절여주면, 뜨거운 소금물로 절여주면 좀 물러지는 것을 많이 방지하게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십오 분 후에 다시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부추는 밭에서 뜯어왔는데요. 요거는 오이하고 비슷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서 양파는 반 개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반 개만 채를 쳐서 오이 부추김치는 시원한 맛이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이 고추를 갈아서 넣게 되면, 요새 고추 아주 많이 나오잖아요. 갈아서 넣게 되면 국물이 시원하고 매콤하고 맛있답니다. 그래서 고추를 좀 갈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밭에서 따가지고 아주 작고 못생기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추도 좀 쓸어 놓고, 요거는 생강입니다. 생강도 같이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멸치 액젓을 붓고, 자, 물도 조금 부어야 갈려요. 안 그러면 안 갈리거든요. 자, 물도 조금 붓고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고춧가루 세 큰술입니다. 하나, 둘, 셋. 얘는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쓰면 지저분해요. 그리고 텁텁하고. 자, 이거는 아까 갈은 고추입니다.
오이 부추김치는 국물이 시원해야 돼요. 매콤하고 시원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단맛과 짠맛은 좀 줄일 건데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건 새우젓 한 큰술입니다. 자, 마늘 한 큰술입니다. 마늘도 부추가 많이 들어가서 마늘도 많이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요거는 아주 조금이에요. 이거 뉴슈가인데 그냥 쓴맛을 조금 없애기 위해서 조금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양념을 버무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여기에 양파와 부추를 넣겠습니다. 양파와 부추를 넣고 살살 버무려 줍니다. 이게 부추가 숨이 죽으면 폭 죽거든요. 지금 부추가 부슬부슬 살아있어서 이래요. 자, 여기에 오이를 넣겠습니다. 오이를 넣겠습니다. 지금 오이도 소금에 절구고 헹구질 않았기 때문에 약간 짭짤한 맛이 있어요. 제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짠 음식, 단 음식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짜고 달고는 좀 피하고 싱겁고 달지 않게 만들어서 많이 먹을 수 있게끔. 우리가 이렇게 만들면 오이도 먹고 부추도 먹고 양파도 먹는데 이게 짜게 되면 밥 한 숟가락에 이거 하나를 먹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탄수화물 섭취는 많이 되고 또 짠맛과 단맛이 몸에 들어가는 그런 일이 생겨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싱겁고 달지 않게 만들어서 밥 한 숟가락에 얘를 아주 많이 먹을 수 있게 음식을 만들어 볼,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숨이 죽으면 오이에서 물이 나오고 부추에서도 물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는 지금 마늘도 들어가고 생강도 들어가고 젓갈도 들어가고, 자, 이렇게 해서 좀 놔두면 숨이 죽습니다. 조금 싱거워도 소금 더 넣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숨이 죽을 때까지 좀 놔두겠습니다. 이게 다 담아진 거예요, 지금.